그래서 지금 저 뭐지 요 팔미리 요판리가이 밖으로 나가야 돼요 두꺼운 게네 그래야 이제 좀 얇은 거는 또 원작의 무늬입니다. 그러면 거울 무늬를 장자고할 거예요. 아 지금 그 원작 고스란히 요 택에 붙일 거예요. 아, 그 원작인데 대 대신에 대신에 따라 네. Thank oh. you. 살고 있는 듯한 그런 컨셉을 잡고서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처음 계획을 세웠었죠. 화이트와의 그런 뭐 기준까지의 스타일이 있었다면 어 이번에는 좀더좀더 좀더 빈티지한 그런 컨셉을 맞추기 위해서 이제 티크보재와 하지만 이 세련됨을 그래도 잃지 않는 그런 연출이 어 가장 핵심이었던 것 같습니다. 야이성대 야, 뭐하냐? 씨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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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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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끝나고 바랬어? 방탄소년단으다고 난세 딱! 그리고 보지 않아? 난세 보뭐 운전도 시켰어? <laughs> <laughs> 돌아가면서 운전하기로 했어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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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수형 바로 그냥 1분아를 그냥 이렇게 분도안 걸릴 거아를 그냥 이게 i'll be out 이번 신대동현자또 마음이 이렇게 또 생각한 만큼. 이어왔다는 것 자체가 또 너무 감사하고요. 음. 또 남은 지금 연말까지 남은 이 스케줄 또 새로운 컨셉으로 또 재미있는 컨셉으로 또 다시 한번 그렇게 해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. 좀뜨거워긴 했는데 일단 이걸로 공가이좀 가셔졌으면 좋습니다. 언제나 이렇게 또 응원해 주시고 하시 분들이 있어서 언제나처럼 계속 그렇게 또 앞으로도 계속 열심히 하는